네, 오늘 본문에는 여덟 번째로 메뚜기 재앙이 나옵니다. 메뚜기 재앙은 사실 오늘날도 간혹 아프리카를 중심으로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수억 마리에서 수십억 마리의 메뚜기 떼가 나타나서 모든 농작물을 먹어치우면서 마을을 완전히 초토화시키는 뉴스가 가끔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모세가 몰고 온 메뚜기 재앙은 가끔 이렇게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메뚜기 떼와는 차원이 다른 것 같습니다. 6절을 보면 내 아버지와 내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다 라고 하죠. 누가 봐도 이것은 우연히 생겼다거나 늘 가끔 일어나는 메뚜기 재앙이 반복되었다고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을 만큼 놀랍고 크고 무서운 메뚜기 떼였다는 겁니다. 이 재앙 때문에 이제 우박 재앙 때 남았던 그 식물들까지 메뚜기가 모두 먹어치웁니다. 이렇게 재앙이 반복해 갈수록 더해 갈수록 피해도 더 커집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1절과 2절에 나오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이거죠. 이 표징을 통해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 재앙을 주셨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누구인지, 여호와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이스라엘도 살고 애굽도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 이것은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아니라 이건 사느냐 죽느냐가 달린 필수적인 문제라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은 뭘 말할까요? 성경 공부를 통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쌓는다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된다는 건데요. 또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 창조자와 피조물로서 둘 사이를 메꿀 수 없는 어떤 무한한 질적 차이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분은 창조자이시고 나는 그분의 피조물임을 인정하는 거죠. 그렇게 해야 그분이 세운 경계를 지키고 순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하는 것은 이 경계를 무시하고 넘어선다는 걸 또 의미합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실패했던 것, 그가 선악과를 먹은 이 사건은 결국 하나님께서 정하신 경계를 무너뜨리고 넘어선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인 우리의 창조자이시고 우리는 그 창조자의 뜻에 순종해야 되는 존재임을 이 선악과가 보여주고 있는데 아담은 그것을 넘어선 거죠. 반면에 제2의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늘 말씀하시기를 나는 아버지께서 보내서 왔다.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하라고 하신 일을 하고 있다. 아버지께서 말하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은 아버지가 세운 모든 경계에 온전히 순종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알면 이렇게 살게 되고 또 이렇게 살고자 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되어지고 완전히 친밀함으로 더 나아가는 그런 방법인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는 하나님을 모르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경계를 무시하고 있는 겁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인정하면 그분이 세우신 경계와 질서에 순종하고 그 경계와 질서를 인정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여러분의 창조자로 인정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질서와 역할, 경계가 있음을 믿습니까? 가정에서, 직장에서, 공동체에서 그 질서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존중할 만하지 못한 부모일 수도 있고요. 내가 존중하지 못할 만한 배우자나 직장 상사 또는 목회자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창조주임을 인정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들의 권위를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믿음이죠. 또 오늘 메뚜기 재앙이 보여주는 의미는 이겁니다. 메뚜기는 끝없는 인간의 탐욕을 상징합니다. 우리 인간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만족할 줄 모르고 더 많은 것을 갖고자 하는 욕망을 갖죠. 아무리 높은 자리에 올라가도 권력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이것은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먹어치우는 메뚜기의 모습과 같습니다. 오늘 뉴스에 나오는 각종 재난 사건들을 보십시오. 천재지변에 의한 것이 아니라 다 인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탐욕의 결과라는 거죠. 코로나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우리 인간의 탐욕의 결과라고 볼 수밖에 없죠. 복음서에 나오는 예수님이 가장 많이 경고하는 죄는 바로 탐욕입니다. 음란과 살인보다 더 무서운 죄로 탐욕을 말씀하십니다.
이런 메뚜기의 습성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아무것도 남기고 싶지 않은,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먹어치우려 하는 메뚜기의 모습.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우리 안에 이런 죄악된 습성, 메뚜기의 습성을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우리 힘으로는 컨트롤이 불가능합니다. 잠깐은 절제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게 영원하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메뚜기 떼를 몰아낸 것은 강력한 서풍이었습니다. 동풍을 타고 날아온 이 메뚜기 떼를 서풍으로 하나님은 저 바다에 다 빠뜨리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능하다는 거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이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이란 그분에게 나의 모든 주도권을 내어드리고 그분이 나를 다스리도록 나의 모든 것을 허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럴 때 그분의 능력이 내 안에 나타나고 내 안에 메뚜기와 같은 탐욕을 몰아낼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날마다 더 알아가고 그렇게 알아가는 것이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한 옵션이 아니라 죽느냐 사느냐의 필수 과정임을 기억하고 그분이 세운 경계에 순종하며 더욱 주님과 친밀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아울러 우리 안에 성령이 충만하여서 나 스스로 조절할 수 없는 탐욕을 성령의 능력으로 이겨내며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정해주신 경계와 역할, 이 중에서 여러분이 순종하기 어려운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누구와 갈등을 겪고 있으며 그것이 혹시 내 안에 탐욕으로 인한 갈등은 아닙니까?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여러분 안에 발견된 탐욕은 무엇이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재앙이 반복되어져 가고 피해가 더 커져가는 이 이유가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라고 하심을 보게 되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임을 또 고백하게 됩니다. 단순히 성경 공부를 통해 쌓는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 사이에 이 무한한 질적 차이를 인정하고 그분이 세우신 질서와 경계를 지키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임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주님을 하루하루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여러 가지 역할과 경계를 허락하여 주셨는데 또 어떤 것은 하나님 순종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존중하기 힘든 직장 상사나 부모나 배우자, 심지어 목회자를 만날 수도 있는데 하나님, 그 관계 안에서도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 질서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우리 안에 가득 차 있는 메뚜기 떼와 같은 이 탐욕을 우리 힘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몰아내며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나의 모든 주도권을 주님께 내어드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